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50% 놀라운 할인가로 린텔라 벽걸이 미니 세탁기를 만나보세요. 3kg 용량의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원룸, 아기옷 빨래에 최적화된 고성능 미니 세탁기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만능 해결사 한일전기 미니 탈수기가 할인 중. 음식물, 의류, 속옷, 만두, 오이지까지 완벽 탈수. 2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미니 세탁기 HSW1000으로 삶는 기능까지 갖춘 1인 가구 맞춤 세탁을 만나보세요. 수건, 속옷, 아기옷도 깨끗하게 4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, 클린스 반자동 소형 미니 세탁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5kg 용량에 44% 할인된 104,000원에 지금 바로 원룸, 기숙사 어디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필더원 운동화 세탁기를 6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99,800원에 1인 가구, 원룸, 가정에서 신발, 속옷, 양말을